안녕하십니까. 원무 1팀 입원 수속을 담당하고 있는 장원진이라고 합니다. 먼저 부족한 저를 칭찬 릴레이 주인공으로 지목해주신 외래 간호팀 최정옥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직 부족한 점이 많지만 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다음 칭찬 릴레이 주인공으로 선정드릴 선생님은 응급실의 양성우 파트장님이십니다. 양성우 파트장님께서는 항상 긍정적인 모습과 모든 직원분들에게 예의 바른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며 풋살 동호회를 운영함으로써 직원들의 소통의 장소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에 칭찬 주인공으로 양성우 파트장님을 선정합니다. 그리고 저희 풋살 동호회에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66병동 파트장 안은민입니다. 저를 추천해주신 사회복지사 이솔 선생님께는 너무 감사드리는데요. 저희 병동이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이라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입원하시는데 특히 무연고자분들 때문에 사회복지사 선생님들께 신세를 많이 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히려 감사를 드려야 하는데 이렇게 칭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추천할 분을 생각하다 보니 병원 곳곳에 묵묵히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걸 알았습니다. 칭찬을 해드리고 싶은 분은 너무 많지만 그중 원무팀 이종석 선생님을 칭찬합니다. 이종석 선생님은 현재 원무팀에서 근무하고 계시지만 어느 부서에서 일하시던지 항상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멋지게 그리고 항상 친절한 모습이 주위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종석 선생님, 제 칭찬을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원무팀 이종석입니다. 먼저 저를 추천해주신 안은민 파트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추천을 받고 저를 한번 다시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고, 앞으로는 업무에 충실하고 환자 보호자들께 더욱더 친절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추천드릴 분은 소아청소년과 외래 김남순 선생님이십니다. 김남순 선생님은 아이들을 잘 달래주시고 예민한 보호자들께 침착한 설명과 위로를 건네주는 모습을 보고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항상 친절한 모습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응급실 양성우 파트장입니다. 우선 이번 칭찬 릴레이 주인공으로 저를 추천해 주신 장원지 선생님께 감사드리고요. 더 부끄럽지만 더 잘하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업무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저는 그 응급 업무팀에서 일하고 있는 최진성 선생님을 추천합니다. 최진성 선생님을 선정하게 된 이유는 이 칭찬 릴레이 주인공으로 다음 분을 지정해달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물론 병원에서 곳곳에서 일하시는 좋은 분들도 많이 생각이 났지만 응급실에서 최전선에 있는 응급 업무팀에서 여러 가지 민원건들에 대해서 항상 웃는 모습으로 친절하게 응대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최진성 선생님을 칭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